안녕하십니까? 하하하, 레크리에이션 강사 최규훈입니다. 이야, 멋지시죠? 이 비대면이 굉장히 어려운데요. 여러분들과 함께 오늘 레크리에이션을 진행할 최규훈 다시 한번 웃음박사 인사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오! 이럴 때 박수를 쳐주는 묘미가 있는 사람들은 행복한 사람입니다. 박수 잘 치는 사람들은 10년 더 오래오래 사시기 바랍니다. <laughs> 멋지십니다. 자, 우리 첫 게임에 들어가는데요. 자, 우선 무슨 게임부터 진행할까 하면, 여러분들 가라사대 게임 잘 아시죠? 예, 가라사대라는 게임은 가라사대라는 지시어가 있어요. 가라사대라는 지시어대로 그대로 따라서 하시는 건데요. 꼭 가라사대라는 용어가 들어가지 않으면 따라 하시면 안 됩니다. 하겠습니다. 자, 박수 한번 시작! 오, 치시면 안 되겠죠? 예, 가라사대라는 용어가 들어가지 않았기 때문에 치시면 안 되겠습니다. 자, 가라사대 박수 두 번 시작! 이야, 너무 잘하시는데요. 이번에 박수 한번 시작! 아이고, 또 걸리셨습니다. 예, 가라사대라는 단어가 안 들어갔는데 따라가서 하셨습니다. 여러분들, 걸리셨습니다. 다시 한번 가라사대 박수 세 번 시작! 이야, 너무 잘하시는데요. 박수 다섯 번 시작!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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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아이고, 걸리셨네요. 자, 이렇게 가라사대라는 단어를 들어가면 행동하시고 가라사대라는 단어가 들어가시면 행동하시면 안 되는 게임이었습니다. 자, 가라사대 대신에 돼지 하셔도 되고요. 여러 가지 앞에 용어를 붙이셔서 게임 지시어로 진행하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가라사대 게임을 저희 진행했습니다. 즐거우시죠? 행복하시죠? 많은 게임 중에서 첫 게임으로 여러분들에게 가라사대라는 게임을 진행했습니다. 자, 이번에는 자, 교차 박수로 하겠습니다. 박수 치는데요. 자, 박수 준비! 여러분 아싸 하십니다. 박수 준비! 아싸! 자, 교차 박수인데요. 박수를 교차가 되면 박수를 치시고 교차가 되지 않으면 박수 치면 안 되겠습니다. 자, 박수 준비! 시작! 아, 치시지 않았는데요. 교차되면 박수를 치고 교차가 되지 않으면 치지 않는데, 여러분 교차가 안 되는데 박수를 치셨네요. 다시 한번 시작! 박수! 자, 박수! 박수! 예, 빨리빨리 박수! 박수! 예, 아, 치시면 안 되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시작할 때, 예, 교차 박수. 이거는 여러분들이 이제 관중을 끌기 위한, 예, 스팟 강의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예, 박수로 진행했습니다. 자, 또 다시 다음 게임에, 자, 지글지글 짝짝, 오물오물 짝짝 아시죠? 자, 시작! 지글지글 짝짝, 보글보글 짝짝. 한번 따라서 해보실까요? 시작! 지글지글 짝짝, 보글보글 짝짝. 어렵지 않죠? 시작하겠습니다. 지글지글 짝짝, 보글보글 짝짝, 지글짝, 보글짝, 지글보글 짝짝. 어려우십니까요? 힘드신가요? 쉽죠? 자, 지글지글 짝짝, 보글보글 짝짝. 여기서요, 많은 게임 중에서 지글보글 짝짝은 많이 게임을 진행하니까 저는 게임을 좀 바꾸려고 합니다. 그래서 춘향이 게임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춘향이 춘향이 짝짝, 예, 몰라 몰라 짝짝으로 바꾸겠습니다. 춘향이 이쁘잖아요. 어떻게 이쁘죠? 예, 화장하는 춘향입니다. 이쁘니까 춘향이 춘향이 짝짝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어렵지 않죠? 자, 춘향이 춘향이 짝짝. 몰라 몰라는 굉장히 부끄러움을 타는 거예요. 그래서 몰라 몰라 부끄러움 타는 행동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시작. 네, 춘향이 춘향이 짝짝, 몰라 몰라 짝짝, 춘향이 짝, 몰라 짝, 춘향이 몰라 짝짝. 어려우신가요? 여러분들이 이렇게 해서 지글지글 짝짝, 보글보글 짝짝 이렇게 하셨습니다. 춘향이 짝짝 또 이렇게 했는데요. 자, 다음 게임에는 또 박수 게임이지만 오물오물 짝짝 조물조물 짝도 있어요. 해볼까요? 자, 오물오물 짝짝, 조물조물 짝짝, 오물짝, 조물짝, 오물조물 짝짝. 어렵지 않죠? 시작! 오물오물 짝짝, 조물조물 짝짝, 오물짝, 조물짝, 오물조물 짝짝. 야, <laughs> 너무 잘하셨습니다. 한 번 하시더니 두 번째, 세 번째는 너무 잘 따라서 하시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레크리에이션 게임 중에 박수 게임으로 여러분들 진행하면 굉장히 재밌겠습니다. 즐거우시죠? 행복하시죠? 자, 여러분들에게 오늘 스팟으로 마술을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좋으신가요? 행복하신가요? 한번 마술 게임, 여러분들이 요즘 레크리에이션에 많은 마술 레크라는 게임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레크리에이션이 많이 바뀌었는데요. 마술 레크라고 하는 레크리에이션 게임 중에 마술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지요? 행복하죠? 잠깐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어우, 참 여러분들 굉장히 잘 따라하시는데요. 여러분들은 레크리에이션 강사 될 자격이 있습니다. 아주 멋지게 훌륭하게 잘 소화해내는데요. 자, 이번 순서는 마술 레크 순서가 되겠습니다. 예, 게임 중에서 여러분들 마술 레크가 굉장히 인기인 거 아시죠? 어린이들, 어르신들, 그리고 학생들까지 마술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요즘 대학교 강의 중에서도 마술 강의라는 강의가 있을 정도로 마술이 굉장히 인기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마술을 배워두시면 레크리에이션 할 때 굉장히 도움됩니다. 자, 첫 번째 마술을 보여드리는데요. 잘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야, 무엇일까요? 예, 여러분들 많이 하시죠? 바구니에서 비둘기가 나오는 여러분이 많은 마술을 보시는데요. 과연 무엇이 나올까요? 자, 한번 집어넣어 볼까요? 오, 집어넣었습니다. 잘 보세요. 오, 집어넣었습니다. 다시 집어넣었습니다. 무엇이 나올까요? 개구리가 나올까요? 오리가 나올까요? 새가 나올까요? 궁금하시죠? 자, 다시 보십시다. 무엇이 나오나 볼까요? 근데 아무것도 없어요? 보세요. 뚫렸죠? 분명 아까 집어넣었는데 뚫리면 아무것도 안 나오겠죠? 자, 다시 보세요. 다시 봅니다. 없죠? 아무것도 없습니다. 자, 막아볼게요.
자, 이번에 다시 집어넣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자, 콧김을 이용해서 다시 한번 넣습니다. 무엇이 나올까요? 자, 봅시다. 샷! 오, 뭐가 있네요. 자, 잘 보세요. 오! 오, 뭐, 짚어졌습니다. 이야! 아무것도 안 없었지, 아무것도. 무엇일까요? 이야! 분명히 뚫린 바구니에서 돈이 나왔습니다. 아까 분명히 자크를 열었을 때 열려있으면 떨어지겠죠. 동전이 있었기 때문에. 그런데 동전이 나왔습니다. 얼마짜리일까요? 100원짜리입니다. 자, 제 주머니에 넣고요. 자, 무엇이 나올까요? 궁금하시죠? 다시 한번 마술 레크를 보여드리는데요. 오, 이야, 뭐 신기한 게 나왔어요. 뭘까요? 뭐 립스틱 같기도 하고, 그죠? 뭐지요 이거? 뭐 라이터 같기도 하고 신기하죠? 자, 다시 이걸 잠깐 내려놓고요. 자, 무엇일까요? 자, 봅시다. 여러분들이 하나, 둘, 셋 하면 무엇이 바뀔 겁니다. 다시 박수 치시면서 박수 한번 힘차게 쳐주시죠. 박수! 이야! 하나, 둘, 셋 한번 해보세요. 자, 하나, 둘, 셋! 차! 이야! 오! 뭐죠? 아, 예. 와, 복마술이었습니다. 신기한 마술이었죠? 이야, 이럴 때 박수 한번 힘차게 쳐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다른 마술을 여러분 보여드리도록, 한 가지만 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시기 바랍니다. 자, 무슨 마술일까요? 여러분들 많이 인기 있는 마술인데요. 아이들이 엄청 좋아합니다. 어린이집이나 유치원 같은 데 가면 굉장히 좋아하는 마술인데요. 여기 보시면 A Fun Magic 써있죠. 컬러링 북이라고 써있습니다. 여러분 보이시죠? 자, 여기 보면 마술 레크의 핵심인 굉장히 재밌는 마술인데 한번 보실까요? 잘 보세요. 자, 보세요. 오, 아무것도 없죠? 신기하죠? 다시 한번. 자, 아무것도 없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하나, 둘, 셋, 약! 하면 그림을 제가 그리면 나타납니다. 그림이 나타납니다. 자, 그려볼게요. 우선 그려야 되겠죠? 나타나려면. 자, 와, <laughs> 멋지게 그렸습니다. 자, 보세요. 여러분들이 하나, 둘, 셋 하면 얏 해주세요. 하나, 둘, 셋, 얏! 오, 잘하셨습니다. 오, 야, 아무것도 공백 빈, 그죠? 백지에서 그림을 그렸더니 새로 아름다운 그림이 되었습니다. 이번에는 자, 그 그림에다가, 흑백 그림에다가 칼라 그림으로 색깔을 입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있는 색깔, 자, 파랑색, 흰색, 노란색 다 넣습니다. 어떻게 바뀌나 보시기 바랍니다. 자, 와, 신기하죠? 아무것도 없던 데서 그림을 그렸더니 흑백 그림이 되었고 흑백 그림에서 칼라 그림으로 바뀌었습니다. 자, 이번에는 다 처음부터 없어버리겠습니다. 자, 보세요. 자, 오, 이야, 신기하죠? 다시 한번 잘 보세요. 자, 이야, 박수 한번 쳐주시고요. 예, 이렇게 칼라 그림에서 없어지는 마술까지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렸습니다. 즐거우시죠? 자, 아까까지는 여러분들에게 마술 레크리에이션을 보여드렸는데요. 레크리에이션에 왜 마술이 필요할까라고 하시는 분이 있는데, 집중 게임 있죠, 여러분들. 사람들이 집중할 때 굉장히 아주 고난도에 집중을 할 수 있는 것은 마술 게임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즐거우시잖아요, 그죠? 신기하기도 하고 새롭게도 하고, 그래서 마술 레크가 효과가 있습니다. 자, 이번에 여러분 이제 게임 진행하도록 하는데요. 여러분 제가 그림을 하나 이렇게 그려왔죠? 그림. 자, 숫자인데 잘 한번 보실까요? 자, 1은 4입니다. 자, 2는 7입니다. 자, 3은 6이겠죠? 자, 4는 무엇일까요? 라고 하는 게임인데요. 자, 잘 보십시오. 제가 화면 좀 가까이 비춰드리겠습니다. 자, 뭘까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어떤 분은 뭐 8이라고 하시는 분도 있고, 어떤 분은 10이라고 하시는 분도 있고요. 어떤 분은 16이라고 하시는 분이 계신데, 한번 여러분 잘 연구해 보십시오. 자, 시간을 좀 드릴게요. 네. 자, 맞춰보세요. 자, 맞히는 사람에게 제가 제 시집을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시집을 하나 썼는데 여러분에게 특별히 시집 사인을 해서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보십시오. 다시 한번 1은 4, 2는 7, 3은 6, 4는 뭘까요? 무엇일까요? 오! 4는 1이 되겠죠. 왜 그럴까요? 어떤 사람이 이제 연구를 하는데요. 연구할 거 없이요. 1이 4잖아요. 그러니까 4는 1이라는 거죠. 그래서 굉장히 여러분들이 어렵게 생각하는데 여러분들이 레크리에이션을 쉽게 단순하게 생각하시면 굉장히 여러분 도움이 되리라고 봅니다. 이 단순한 게임도 굉장히 머리 쓰고 있고요. 여러분들이 진행하실 때도 참 머리 한참 쓰다가 단순한 거 보고도 굉장히 즐거워하고 기뻐합니다. 그것도 하나의 여러분들에게 즐거움을 선사하는 레크리에이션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다시 한번 보시고요. 이번에 초성 게임이 되겠습니다. 자, 이어서 많이 여러분 좋아하십니다. 그리고 두뇌 회전하는 데 있었어요. 초성 게임이 굉장히 인기가 많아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아시는 노인복지관이나 이런 단체에서 자, 한번 맞춰보시다 하고 이렇게 자음을 주고 여러분 음절을 맞춰보세요 하면 굉장히 잘 맞춥니다. 그래서 머리를 쓰게 돼 있잖아요. 무엇일까요? 이응, 시옷. 한번 여러분 맞춰볼까요? 지금 자음을 드렸는데요. 모음을 붙여서 한 단어가 이음절이 되게 한번 맞춰보십시다. 뭘까요? 어려운가요? 어떤 사람은 오소, 어서 오소할 때는 오소하는 사람이 있고요. 어떤 사람은 50 하는 사람이 있고요. 뭘까요?
뭐 우수, 그렇죠? 우수하는 사람도 있고. 한번 여러분 맞춰보십시오. 제가 맞추면 의미가 없잖아요. 여러분 시간 한번 드릴 테니까 이용시읒이라는 자음을 드렸으니 모음을 붙여서 이음절이 된 단어를 한번 맞춰보시기 바랍니다. 뭘까요? 자, 5초 드릴까요? 5, 4, 3, 2, 1. 어려울까요? 예? 뭘까요? 한번 다시 한번 더 기회를 더 드릴까요? 뭘까요? 어렵나요? 참, 저도 한번 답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굉장히 어려운 단어인데 저도 답을 뒤에다 적어놨습니다. 어려워서. 자, 한번 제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보세요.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뭘까요? 아, 뭘까요? 예. 굉장히 어려운 단어인데요. 한번 다시 한번 맞춰보세요. 뭘까요? 용서가 되겠어요. 용서. 좀 어렵죠? 용서. 여러분, 사람들 용서하기 어렵잖아요. 그죠? 쉽지 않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한번 용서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주위에 원수들이 있다고 하면 용서하는 마음을 가지면 좋겠어요. 그래서 오늘 초성 게임을 용서라는 단어를 여러분들에게 보여줬습니다. 자, 박수 한번 힘차게 주십시오. 박수! 네. 자, 다음 게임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게임은요, 여러 가지 넌센스 게임도 있고, 또 여러분들에게 OX 게임, 또 여러 가지 초성 게임, 많은 또 게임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게임 중에서 그 1부 순서에 여러분들의 게임을 진행하고, 오늘 2부 순서에는 여러분들에게 재미있는 또 넌센스 퀴즈를 여러분에게 한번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맞춰보시기 바랍니다. 네, 소가 웃는 소리를 세 글자로 하면 뭘까요? 소가 웃는 소리를 세 글자로 맞춰보실까요? 소가 웃는 소리. 자, 세 글자 맞춰보세요. 어려울까요? 맞춰보세요, 한번. 소가 웃는 소리. 우하하! 되겠습니다. 우하하! 소가 웃는 소리. 어려운가요? 자, 이번에 연습 게임이었고요. 다시 여러분 맞춰보세요. 자, 좀 어려울까요? 좀 중학생과 고등학생이 타는 차는? 중학생과